종적을 뭘로 하지? 야너 이게 그한나같왜 그렇게 생겼냐? 야나 best of the game. 옆모습은 그래도 괜찮네. 야이 정도 성형했으면 괜찮다. 이거는 아니지. 에 안돼 안돼 안돼. 물리변 시리즈. 성형 시스템이 아도 매우 잘 돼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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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달의 미남상 너의 이름은? The Rusty 음, Old m a i 아주 좋았어요 음? 연령은? 젊어야지 메이드는 젊어야지 그리고 잘생겨야지 음. <laughs> 야너코 코가 괜찮겠니? 보형물을 너무 많이 집어넣은 거 아니야? 예저 정도면은 아주 그냥 여자들이 먹기 가겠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왕자님 머리를 해줄게 그래도 내 양심은 있지 왕자님 머리는 내가 시켜줄게야. 자자 가자 왕자는 가진 업무로 인해서 스트레스성 탈모가 왔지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laughs> 하핳 <laughs> 가자! 너한테 맞는 투구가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안녕? 내 이름은 왕자야 이 세계를 제패할 남자지 음 하! 음너 uh, no. right. so 나에게 말을 하고 있는거냐? 야, 내 여기 있어. 새끼야. 아저 예. 여기 있는데요. 하지만 저 여기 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쇼론데, 쇼론데, 쇼론데. 나얘 계속 때릴 건데? 창살로 안갈 건데? 아 싫어 싫어 나창살로안갈 거야. 어, 안갈 건데. 안갈 건데. 창문으로 안갈 건데. 어. 어이 어, 새끼 나 때리고 있어. 어, 안갈 건데. 안갈 건데. 안갈 건데. 창문으로 안갈 건데. 어 슈퍼. 아이 새끼가 나 때린다. 이 새끼가 나 때린다고. 어아 어, 어, 진짜 죽여이 새끼. 음! 아저씨 죄송합니다. 아아아아아아아 안돼 죽었어. 이분은 잠자코 있을게요. g 안 볼게요. 안 볼게요. 안 볼게요. 요 엉덩이 본 적이 있나요? Let me see you. You are the. Then the stars were right. Uh -huh. Gods give me strength. Assassins attacked my sons. My blades are leading me out of the. By chance. 대근 누구시죠? 아니 제가 왜 감옥에 저 방금 placed you here so that we may. 아. As for what you have done, 아? it does. That is... I am your enemy. You get t o k Grace of the gods, I serve. I'm going g a r i e l 기내노기내노 키키 아저씨 키좀 주세요. 어? 뭔데? 어? 음 죄송합니다. 제가 무언가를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요. 어, 어, 왜죠? 왜죠? 아, <laughs> <laughs> 전 당신을 웃겨주는 관계입니다. 아, 전 재수가 아니라고요, 광대라고요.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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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황제님 제가 호위해 드리겠습니다. 황제시여. 혼나요 황제시여. 제가 호위해 드리겠습니다. 아 황제가 가진 게 없잖아. 황제시여. 제가 호위해 드리겠습니다. 황제시여. 넌 긴고 얇은 게 좋니? 아니면은 짧고 두꺼운 게 좋니? 난 짧고 두꺼운 거지. 황제시여. Sure. Hey, hey man, hey man. 온 깝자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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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응 올라올 거냐? 난 내려갈 건데. 어휴 막. 안 맞아. 이 새끼야. 불타 죽어라. 어, 그런 모션 에이. 좋지 않아. 야, 임마. 아, 그런 모션 좋지 않아. 아, 그런 모션 좋지 않아. 그런 모션 좋지 않아. 근데 내 머리가 엑스트라 라지인데. 두구가 들어갈까? 오 마이 갓. 두구가 <laughs> 엑스트라지였어. Oh my god! Oh my god! Oh. Oh. <웃음> <웃음> 에이, 뭐야? 어떻 <laughs> 파워 파워 아몬 야, 이 게임이 너무 쉽다. 어, 나이도 팍팍 올려. 에, 돌아와 돌아와. 아, 아, 아. 아 뭐야 이 새끼 안 죽어? 야이 새끼 안 죽어! 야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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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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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나뼈 맞았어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씨발 <laughs> 뼈 맞았다고 야너왜안 죽냐? <돌이> 아 너가 이번 판 보스냐? <돌이> 아아아아힐힐힐아아물량 음, 음. <돌이> <힐. 돌이> <돌이> 물약, 물약, 물약. 오마이갓! 오마이갓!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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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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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걸렸어! 어! 야! 잠깐만 아아아아아아아아 좋아 원상복귀 나이도는 원상복귀다 헤헤헤 에코블린 쉐키 저번에 당한 지옥을 갚아주마 아! 어? 하! 타임 블럭! 아! 자, 하! 하! <laughs> 얏! 얏! 아! 어? 뭐야? 얏! 되게 약한 놈이었잖아 <laughs> 분쇄기를 발견했습니다 그거 사용하려마 저거 저거 연금술 뭐 한번 해볼까 이왕 얻은 김에 야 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추가해봐 뭐 안되네 이거랑 이거랑 하음에는 <laughs> 도기야. 오케이 도그하나 얻었다. 나 이런 만큼 얻은 것 같은데. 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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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일 수 있어. 카라! 나이스 패스. 아, 못 움직이는데요. 원만하신 최대치. 아아아아아아 네이 나에게 방어구는 사치다. 가자! 오이오이! 오이오이! 오이 파이어볼파이어볼 히히히 히아또한 어, 마리 있군 이따 기다리고 계세요 어? 이새끼 나 봤어 목격자를 없애야돼 헬로와헬로아아아아아 아안 죽어 안 죽어 나안 죽어 나안 죽을 자신 있어. 아하 우호호 이희 히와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자 호 아이 죽는 줄 알았네 아이 죽는 줄 알았잖아 수리망치를 한번 써볼까? 망치가 있었는데요 사라졌습니다. 아 씨 <laughs> 망치를 어떻게 쓰길래? 망치가 사라져. 야, 그거 네 물건 다루듯이 막 쓰면 안 된다고 빌려온 거란 말이야. 니게 네 아니야. 미래의 자손들을 위해 나, 남겨가지고 써야지. 그거를 막막 막 쓰면 안 되지. 씨를 여기저기 뿌리고 다니면 어떡하냐? 에? 안 되지, 안 되지. 아, 어, 황제 씨요. 당신의 아리따운 광대가 돌아왔소. 나 우리 팀이 싸우던 말도 관심은 없어. 아, it, e <laughs> no, is n o 아아 도둑질을 하고 아아 나는 신을 믿지 않습니다. I've served the nine all my days. The skies are marked with numbers. I know these stars well. Yeah? 어, the signs I read show the end of my path. Your stars are not mine. Today, oh, the 음... steed shall speed your My dreams grant me no opinion, but in your face, I behold with such hope. No trophies. of Men are but flesh. In this, to face my. 우리는 I go to my grave. You shall follow me yet for a while. 호위하겠습니다. They're behind us. Wait here, sire. Wait here with the emperor. Guard him with your life. For the emperor! yeah, 가 황제의 졸개들아 뛰어 뛰어라 날 방해해라. I can go no further. You alone must stand against the prince. e i his mortal servant. Take the amulet. Give it to Joffrey. 아, 조프리에게 갖다 조프리 주면 되는 겁니까, 황제여? Find him. 알겠습니다. 어어 때리지 마. <suas> <s> <s <with shadowing> <s with that sticks> 야, 얘나 예, 때렸다. 살려 줘. 야얘나 때린다고 에이 셔. 들어 꺼내려. 빨리 죽였어야지. 아... <놀람> 황제께서 내게 주셨어. Strange. They say it's the dragon blood that the amulet of kings. <놀람> the amulet has power. He must have given it to you for a 조프에게 가져가야만 해. he said that. Nothing I ever heard about. But Joffrey would be the Although you may not think so to meet him, he lives quite first you need to get out of here. Through that mm -hmm. door must be the end. It's a secret way out of the Imperial city. here. You'll need to jigare, uh, is down there. But from mm -hmm. what I've seen of 어 이제 직업을 선택해야 한다 주 스킬은 보조 스킬보다 더 높은 상태로 시작하게 됩니다 주 스킬이 향상되게 되면 레벨이 오릅니다 자 생성한 직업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로스티노르듬 메이드 아아아폭보이 가자 폭보이 가자 폭보이내 직업은 폭보이 탐정이죠? 하서 n 를 지나고 나면? 좋아 알았어 Good. 너, 넌 g o o d By the w 나 y thanks for 아 e c o v e r i n g c a p t a 내 직업은 퍽보이 탐정이죠. 가자. 어? 황제께서 나에게 중요한 미션을 내렸다. 아이, 그만 또! 황제의 어멜렛을 전달하러 가볼게. 위이 맑은 공기 그리고 이쁜 내 얼굴 예스 yes.